안녕하세요, 따코예요. 여러분들 오늘 서점에서 오늘은 몰랑이네 초밥집을 개봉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하나만 샀습니다. 여러분들과 개봉하려고 제가 이렇게 가져왔어요. 참치초밥, 달걀말이, 새우초밥, 오이말이, 연어초밥, 광어초밥 이렇게 누가 나올까요? 개봉 마뚝. 어? 봉지가 있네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야, 넌 저리 가 있어. 오, 이게 있네요? 아, 이건 몰랑이를 이렇게 둘 수 있는 건가 봐요. 오, 예쁘다. 그 다음은 달걀말이! 여기 가운데가 좀 말랑말랑하네요. 여러분 소리 들어보실래요? 소리가 잘 안 나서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얀 몰랑이가 하얀 밥이 됐어요. 오, 너무 귀엽죠? 이런 랜덤 박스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잘른 조각을 버리고 짜잔. 아, 그리고 오늘은 댓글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초밥집에서 어떤 초밥을 좋아하시나요? 아니면은 그 초밥집에 가본 적이 없으신 분은 그 여기 중에서 무슨 몰랑이가 나오면 좋겠는지, 이건 참치, 이건 참치 초밥, 이거는 달걀말이 초밥, 이거는 새우 초밥, 이거는 오이말이 초밥, 아니 초밥이래. <laughs> 오이말이, 그 다음 이건 연어 초밥, 이거는 광어 초밥입니다. 자, 이렇게 몰랑이 개봉박을 해봤는데요. 와, 정말 뒤통수도 아주 귀엽네요. 꼬리, 귀, 앞모습도 귀여워. 계속 보게 된다. <laughs> 너무 귀엽고요. 이거를 장식품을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그 몰랑이네 초밥집을 랜덤 박스를 한번 개봉해봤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